전종서, 국가애도기간에 미소 셀카 논란, 추모도 강요 말아야 하나. 전종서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셀카로 논란에 휩싸였다. 배우 전종서는 삼십 일 개인 계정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찍은 사진을 올렸다. 이날 그는 오늘도 촬영 이라면서 차 안으로 보이는 공간에서 뺨에 손을 갖다 댄 채 미소를 짓는 사진을 게재했다. 이는 근황을 궁금해하는 팬들에게 인사차 올린 것. 하지만 하루 전인 이십구 일 발생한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로 인한 국가애도기간인 탓에 이 같은 미소 셀카를 올린 시기가 적절하지 못했다는 지적이 일고 있다. 반면 또 다른 누리꾼들은 표현의 자유다. 추모를 강요하지 말아야 한다. 는 취지의 의견도 내놓고 있다. 앞서 이십구 일 승객 백칠십오 명, 승무원 여섯 명 등 백팔십일 명을 태우고 태국 방콕을 출발해 무안으로 입국하던 제주항공 세븐씨 이천이백십육 편은 착륙 중 활주로 외벽에 충돌하며 화재가 발생해 백칠십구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부상을 입었다. 이에 따라 정부는 내년 일월 사일까지 국가애도기간을 선포했고, 방송사들은 일제히 연말 시상식과 예능 프로그램을 취소, 결방하고, 공연계 역시 콘서트, 공연 등을 연기하며 애도에 동참하고 있다.